네, 대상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대상홀딩스를 조금 설명드려볼까 하는데요. 이제 과거 때부터 꾸준하게 이 한동훈 관련 테마주를 우리가 지켜봐 오신 분들이라고 하시면 다들 아실 겁니다. 이 대상홀딩스와 대상홀딩스 우선주가 실질적으로 한동훈 정치 테마의 대장주라는 사실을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어쨌든 지금 최근에 이 대통령실 사퇴 요구설에 어떻게 보면 한동훈 테마주들이 전부 다 급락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이 사퇴하지 않겠다. 한, 한동훈 테마주가 실질적으로 어, 갑작스럽게 이 루머가 돌면서 뭐 당연히 이제 뭐 국민의힘 측에서는 뭐 사퇴 요구를 한다 만다 얘기했었을 때 한동훈이 실질적으로 비대위원장 되기 전에 나는 애초에 비대위원장 할 생각 없다. 왜? 가봤자 애초에 우리 어 여당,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다 같이 단합이 안 될 거네. 가서 욕밖에 안 먹는데 총선 실패하면 다 내 탓할 거 아니냐. 안 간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결정적으로는 지금 어 비대위원장이 되었죠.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분위기 자체가 원래대로라면은 그때 말, 그때 말했었던 그런 태도를 볼 때, 자, 사퇴해라 하면은 진지하게 한번 고민을 해볼 법한데 지금 사퇴하지 않겠다. 내 임기는 총선 끝날 때까지 내 할 역할을 하고 끝내겠다라는 그런 말을 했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요. 결과적으로는 이미 지금 이 한동훈 테마주, 그러니까는 지금 정치 관련된 수혜주들이 다시 한 번 더 튀어줄 수 있는 하나의 가능성, 자, 튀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실질적으로 아마 연루되어 있는 수많은 관계자들이 많을 거예요, 이 테마주에. 자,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음모론적인 발상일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다 돈으로 움직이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자, 한동훈하고 직접적인 관계자들이 많을 거예요. 이미 돈을 튀어놓고 매직 끝났어. 그러기, 그러다 보니까는 한동훈 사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 흔적들 제가 오늘부터 지금, 지금 차근차근 집중해서 어떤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면서 만약에 도움이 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 한동훈 테마주가 꺾이면서, 자, 지금 어떻게 보면 연관주들, 뭐 캐시스, 그리고 뭐 덕성우, 노을, 그 다음에 오파스넷, 부방, 자, 모든 종목군들이 바닥권에서 일시적 반등이 나왔죠. 자, 근데 이 반등의 폭을 보니까요, 이 체시스가 오늘 조금 많이 상승을 했어요. 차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 똑같이 엄청나게 급등하고 빠지는 자리다. 자, 근데 이 빠지는 자리가 어쨌든 의미 있는 이 저항대 라인과 임박한 시점에서는 지지를 받고 지금 물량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시점이 뭐다? 바로 이 한동훈 관련 정치 테마주의 최저점인 시점이에요. 최저점.
자, 그러면 우리 매도해야겠습니까? 매도 안 해야 되겠습니까? 절대 매도하면 안 돼요, 지금부터는요. 자, 어쨌든 간에 우리 이제 대한홀, 대상홀딩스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런 자리에서 계속 버텼을 거예요. 왜? 지지받는 것 같으니까 기술적 반등 나올 것 같고 조금만 버텨주면은 상승 나올 것 같아서 계속 홀딩하다 보니까 이까지 밀리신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정치 테마주들이라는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움직이냐. 지금처럼 이렇게 갈 것처럼 계속 만들어요. 그리고 한 차례 눌러줍니다. 이렇게 상승하고, 자, 상승하고 눌러주는 자리에서, 자, 여기 이십 선 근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생명선과 세력선이라고 하죠. 자, 이 구간에 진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상승할 것처럼 분위기를 연출을 했어요. 자, 정상적인 수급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원래대로라면 어떻게 움직여줘야 되느냐. 자, 원래대로라면은 여기 지금 확대했었을 때 이렇게 상승 일 파, 이 파, 뭐 삼 파까지 이어진다라고 했었을 때 이 고점의 물량들, 자, 걸리는 구간 발생하죠. 자, 이 자리부터가 이미 고점 징후라는 겁니다. 고점 징후. 저는 앞전부터 이런 시점에서 오히려 비중을 조금 줄여나갈 필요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자, 근데 아니나 다를까 장대 음봉 한번 빵 나오죠. 자, 이때 거래량 조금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러고 이 이십 선 라인에서 원래 물량이 투하가 되는 게 맞아요. 이 음봉이 지금 원래대로 이 아래 꼬리가 달려 있었던 캔들 모양을 보시게 되면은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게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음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추세가 무너지고 끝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근데 이거 안 끝났었어요. 자, 원래 정상대로라면은, 정상적인 수급이라면은 이런 음봉으로 마감이 됐었을 경우에 이런 하락 패턴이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과 같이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온 양봉이었을 때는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 한번 나왔다가 여기 위에 저항대 매물대 맞고 다시 음봉 패턴으로 꺾여야지 원래대로라면은 정상적인 흐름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음봉이 만들어지는 자리에서 물량 한번 실컷 손절 물량 전부 다 받고 다시 아래 꼬리 달고 이렇게 양봉 만들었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당연히 일반적인 사람들은 야, 이거 받쳐주네, 기술적 반등 나올 자리다 하면서 물량이 따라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따라 들어가는 자리 만들어지는 시점에서 또 장대 음봉 뽑아버립니다. 이렇게. 자, 그럼 당연히 놀래가지고 물량 다 털어버려요. 야, 이거 아니네. 이거 페이크였다. 자, 털고 나가자. 자, 털고 나갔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자, 갑자기 아래 꼬리 달고 다시 양봉을 만들어. 근데 이십 선을 돌파했네. 자, 이거 추세의 변곡 시그널 차트예요. 차트 볼 줄 아는 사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정치 테마라든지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은 모르지만 이 차트 공부만 한 사람들은 지금 이 대상홀딩스에서 엄청나게 많이 털릴 수 있는 차트라는 거예요, 이게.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자, 이러한 원리 설명해 주는 사람 있습니까? 없어요. 왜? 이런 것들 다 알고 있으면은 내가 그걸 알고 수익 만들어야지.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들이 결국에는 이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먹는 패턴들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자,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자, 지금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 대상홀딩스라고만 단어 적어서 전송해 주세요. 제가 답장으로 어떤 내용들 드릴 거냐. 자, 세력들이 이렇게 물량 털어 나갔죠. 자, 물량 털고 난 다음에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다시 끌어올릴 겁니다. 자, 이 끌어올릴 시점, 자, 언젠지. 그리고 지금 이런 자리에서 장난질을 많이 했어요. 자, 그러면 뭐냐? 여기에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평균 단가가 많이 맞춰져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힌트 드리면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대상홀딩스라고 남겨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차후에 이 총선 앞두기 전에 대상홀딩스 한번 튀어줄 겁니다. 자, 이 튀어주는 시점에 맞춰가지고 제가 대응 전략, 목표가, 그리고 추가 매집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 내용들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제 영상 보신 분들 이 세력들이 물량 어떻게 털어먹는지 제가 설명 다 드렸잖아요. 그럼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난 다음에 의도는 뭐겠습니까? 계속 주가 쭉 빼버리고 난 다음에 다시 갑작스럽게 양봉 만들고 갈 것처럼 했다가 빼트리고 그리고 깨질 것처럼 했다가 올라가고, 이게 뭐다? 바로 정치 테마 패턴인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차트만 공부하신 분들 지금 전부 다 날아갑니다. 정치 테마가 왜 위험하냐면요, 그러한 사람들 내가 정말 잘 알고 있고 나는 안 당해, 나는 차트 잘 봐, 나는 경험 많아, 이런 사람들을 오히려 타겟층을 삼는다는 겁니다. 자, 주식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홀딩 하시겠죠. 자, 그거 어떻게 보면 차라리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들, 차트를 볼 줄 모르시는 분들, 자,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다 똑같은 대상홀딩스 주주 아닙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세력들이 해먹는 패턴들에 대해서 워낙에 많이 봐왔기 때문에 우리는 반대로 움직여야 된다. 자, 이 반대로 움직이는 방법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대상이라는 두 글자만 적어서 전송해 주세요. 제가 뭐 저녁 시간이든 새벽 시간이든 아침 시간이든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별히 어 제가 도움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대상 혹은 대상홀딩스 적어주시고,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 확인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 자, 제가 이 부분들 지금 현재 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분들 한 분 한 분 내가 체크를 하겠습니다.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고요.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선적으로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십일 이평선 보이시죠? 자, 만 천 원 라인대입니다. 자, 이 만 천 원 라인대까지 슈팅이 나와줄 겁니다. 여기서 계속적으로 상승할 것 같은 분위기 만약에 만들어진다 하면 던져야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가는 척 하다가 조정받고 떨어지고 음봉 마감된다. 자, 그러면 다음날 돌파 나올 겁니다. 자, 이런 패턴 힌트 드렸으니까요. 그냥 마음 편하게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다 보다면 오히려 물량 더 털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대응 전략 다 잡아드릴 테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우리는 수익 보시면 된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대상이랑 대상홀딩스 남겨주신 분들 열 분 넘어가면은 제가 무료 소통방 한 개 운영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분들이 들어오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입 아프게 한 번, 두 번 설명 세 번, 네 번 할 필요 없이 한 번에 우리 모든 투자자분들이 제가 전달드리고자 하는 메시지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최소 열 분 이상 모였을 경우에 무료 소통방 운영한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서, 자, 지금 확인하는 즉시 바로 대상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설명드린 과 동시에 지금 물량도 조금 조금 들어오려고 하고 있죠. 자, 이런 잔파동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일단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잡아주는 내용대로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도 한번 관심 가져보면 좋을 왕대박 종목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포트상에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 현금 여력은 있는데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내용이니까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한 일 분 정도만 추가적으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